호돌이의 웃참툰. 첫 번째, 나에겐 식탐이 좋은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어느 날 얘가 배그를 시작한다길래 내가 배그를 가르쳐주고 있었는데 한참 파밍을 가르쳐주다가 앞에 후라이팬이 있길래 내가 저거 후라이팬 주우면 돼 라고 하니까 얘가
뭐 해먹어?
라고 하더라. 배고프니? 두 번째, 어느 날 내 친구가 영화를 고르다가 갑자기 나한테 야, 겨울왕국 2 보려면 1편도 꼭 봐야 돼? 라고 하길래 보는 게 좋지 않나? 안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라고 하니까 얘가 나 이 노래는 알고 있어 라고 하더니 갑자기 Let It Be를 부르더라. 그걸로 알고 있으면 봐야 할 것 같은데. 세 번째, 나는 외국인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내가 허리가 좀 뻐근해서 한의원을 갔는데 등에 부항을 떠주길래 받고 밤늦게 집에 오니 외국인 친구가 눈을 반쯤 뜨고 자고 있길래 으 하고 무시한 채 걔를 등지고 상의 탈의한 채 혼자 놀다가 잠들었는데 다음날 외국인 친구가 제임스! 라고 하면서 날 부르길래 내가 왜? 라고 하니까 꿈을 꿨는데 꿈에서 웬 페퍼로니 피자가 혼자 춤추면서 놀고 있었대. 그거 나 같은데. 네 번째, 어느 날 반에 어떤 남자애가 뭘 들고 있길래 보니까 엄청 귀엽고 조그마한 인형을 들고 있길래 내가 그 인형을 가리키면서 <laughs> 엄청 조그맣고 귀여워 <laughs> 라고 했는데 얘가 갑자기 자기 사타구니를 가리면서 작지 않아! 라고 하더라. 뭐라는 거야 미친놈아.